혹시 이거 죽자고 달리는 거야, 이제?
죽자고 달리면 벌금 물어야 돼가지고.
아, 그래. 아, 그렇지.
죽자 달리면 벌금 물어야지.
다행이네. 난 죽는 줄 알았다, 이거 오늘.
그래갖고,
이거 뭐 고속도로 위라서 살짝 풍경이 없네. 아쉽네.
여기서, 아직, 그치, 내가 또 풍경 같긴 해.
풍경이라고 하면 살짝, 니? 풍경 맞지?
그치.
그래서 한번 빠져야 되네요?
한복의 그림이지, 그냥.
아, 그냥 대충 한 포기 같은데.
씨발려나.
아, 진짜 미안. 너 뺄게 있다. <laughs> 어우.
사고 나도 되겠나?
아, 마, 좋지? 우리 같이 명을 누워있자.
얼마 족같은 거 한번 죽어보자.
여러분이 들으셨죠?
근데 이래 말하면 진짜 사고 날 수도 있단 말이야.
왜?
말이 씨가 된다고.
C는 내 C밖에 없다. 알겠나? 이 내 C가 되는 거다.
그래, 니 씨 많이 해라. 족같은 거, 씨발놈아.
아, 진짜 미안. 욕을 때리뿐해.
진짜 쏘리.
자, 서울 쪽으로 가고 있죠? 여기 쭉 가면 됩니다, 쭉. 팔이 짧은 시현 씨를 한번 볼까요? 자,
최대한 붙여줍니다.
최대한 붙여주고, 자, 시현이 팁 한번 따라봅시다.
에이, 씨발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전좌석 안전띠를 착용합시다.
아이고. 어디 볼까?
이거 하양등, 이 땅 바로 앞에 비추고 있다, 이거.
<laughs>
이거 봐봐. 하양등 킨다, 이거.
어?
레이저빔이다, 그냥. 이 씨발, 이 맞는 거가?
니가 살짝 어떻게 생각하는데?
이게 좆된 거 같은데. <laughs> 14만원 주고 빌리는데,
이거 앞에 안 보인다.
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, 이게.
이렇게 하냐, 보인다니까. 앉았어요. 진짜 거의 안 보이네.
사장님 켜볼까?
어. 쭉 가야 돼, 쭉 가.
아, 진짜.
그냥 니 쭉 가야 돼, 완전. 저때다, 진짜. 역시 장애인가?
아, 오늘따라 주차가 안 돼서.
아, 왜 이렇게, 아까 새끼, 씨발, 돈 줄어지고. 뭔가도 좋던데.
야, view 지기노.
뭐 보이나?
아니, 아무것도 안 보인다.
개새끼야.